여러분, 부동산에도 그 차트란 게 있습니다. 차트. 차트란 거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첫 번째는 차트를 내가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차트를 그릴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그 차트에 대해서 해석, 그러니까 의미를 부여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이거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린 얘기는 일단 이것보다도 첫 번째 거, 일단 차트를 내가 원하는 값을 통계나 데이터를 뽑아낼 수 있냐 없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부동산 사이트 중에 이제 알원이라는 사이트를 오늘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원하면은 부동산 네이버나 이런 데 가시면 부동산 통계, 어? 부동산 통계 정보 통계만 치셔도 부동산 통계 정보 시스템 알원 보이시죠? 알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은 이제 엄청나게 이제 다양한 정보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 원하는 그런 걸 추출하시면 돼요. 자, 전국 지가, 전국 주택 가격, 뭐 거래 현황, 그 다음에 별의별 게 많습니다. 어, 별의별 게 많고, 외부 통계, 뭐 생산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 경기종합지수, 부동산 시장 뭐 이런 것만 보셔, 보시더라도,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뭐 인구부터 해가지고 범죄 안전, 노동, 뭐 건설 엄청나게 많죠. 엄청나게 많죠. 이런 거 보시면은 진짜 음, 볼 게 많습니다. 생각보다 볼 게 많으니까 시간 날 때 어, 꼭 한번 좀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예, 혹시나 몰랐다면 꼭 한번 봐주세요. 자, 오늘은 기본적인 걸만 일단 말씀을 드려보면, 자, 여러분 복수 통계란 게 있어요. 복수 통계란 걸 눌러보시고, 어, 일단 지역을, 지역을 쪼개서 한번 볼게요. 저는 어, 강원도 원주를 한번 볼게요. 강원도 원주를 세팅을 먼저 합니다. 음, 원주를 먼저 세팅하고, 원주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어, 뭘 볼까요? 자, 일단 아파트, 우리, 우리가 관심사는 아파트잖아요. 아파트에 저는 이 매매 가격에서, 아파트 매매 가격에서 매매 평균 매매 가격이 궁금하고, 그 다음에 전세를 좀 봐야 되는데 평균 전세 가격, 왜냐면 평균 매매, 평균 전세 가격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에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아파트 거래, 아파트 거래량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전 그래서 아파트, 어, 거래 현황을 좀 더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다시, 자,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평균 전세, 아파트 거래 월별 이런 식으로 나왔겠죠. 예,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 그게 있어요. 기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간을. 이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 이십일 년 삼월부터 이십이 년 이월까지 돼 있죠. 저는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이제 볼게요. 그러니까 조회를 누르고 그 다음에 차트. 차트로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차트가 나옵니다. 좀 크게 보고 싶으면은 이쪽 세모편에 누르고, 어, full screen, full screen 나오면 크게 보입니다. 크게 보이면 여기 써 있죠. 이쪽, 어, 이 표시는 아파트 매매 가격. 자, 보이시나요? 아파트 매매 가격이 이 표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파트 평균 전세 가격은 당연히 이제 검정색 이게, 이게 되는 겁니다. 검정색이 되는 거고, 아파트 거래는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자, 이렇게 보면 보여지는 거예요. 자, 보시면 아파트 거래량이, 자, 이때 보이시면 매매 가격은 이렇게 평균 매매 가격이 이렇게 되는데 이때 유독 거래량이 튑니다. 그리고 이날도 이때도 이십이 년 일월 이때도 거래량이 튑니다. 이때도 뭐 이때야 뭐 이때 튀는데 유독 이때하고 이때가 많이 튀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평균적으로 거래량이 튀었다가 갑자기 이제 오백사십사 건으로 줄어듭니다. 확 줄어들고 줄어들고 늘어나고 그 다음에 늘어나고 이쪽이 확 늘어나고. 왜 그럴까요? 보통 이제 이 거래량이란, 거래량이란 거는 이 거래량이란 거는 보통 기본적으로 아파트 구축 같은 거는 매매가 이루어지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분양권도 포함되는 양입니다. 그러니까 분양권 거래량이 한 번에 모아서 싹 실거래가 등록을 시키잖아요. 그런 것들이 반영됐다는 걸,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특정 단지에 어떤 그게 있으면 그걸 거래량 될 때, 일시적으로 될 때, 어, 그런 게 이 반영이 한꺼번에 된다라고 볼 때 거래량이 확 튀는 거죠. 그런 것도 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차트를 보면서 내가 의미라든지 그 다음에 차트를 볼 수 있는 해석, 그 다음에 그런 안목을 좀 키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실질적으로 아파트 매매 가격이 있다가 어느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뭐 올라갔고, 그 다음에 전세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구나. 이런 거를 이 시장마다 흐름마다 좀 보는 거죠. 어, 볼 수 있는, 있어야 됩니다. 그거 자기가 해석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 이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어, 원주를 봤다면 예를 들어서, 어, 나는 강원도에 뭐 춘천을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춘천도 볼 수 있고, 춘천은 아, 또 이렇게 되는구나. 아, 춘천하고 원주는 그래프가 다르죠. 어, 그래프가 다르고, 어, 나는 예를 들어서, 어, 서울에 어, 서울의 노원구, 음, 노원구를 보고 싶어. 그럼 서울의 노원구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다 제각각입니다. 경기도의 어, 안산시를 보고 싶어. 이천십칠 년 똑같은 기간인데, 똑같은 기간인데 그래프가 이렇게 확연히 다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흥미롭게 자기가 관심 있는 지역이 있다면 꼭 이런 점들은, 어, 자기가 기간, 기간도, 어, 이렇게 세팅을 해놔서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월별, 분기별, 연도별 이런 식으로 잘 돼 있습니다. 어, 잘 되기 때문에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왜 이래야만 여러분들이 데이터도 가공해 나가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가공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미 부여하고 해석하고 그런 안목을 키워나가야만 여러분들이 이제 미래로 봤을 때, 어, 미래로 갔을 때 분명 여러분들의 이제 그런 소중한 경험치, 자산. 왜냐면 요즘 또 데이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데이터 보니까 데이터를 가공할 수 있는 능력도 여러분들 반드시 키워나가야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영상 좀 찍어봤고요. 꼭 여러분들 혹시 몰랐던 분이 계시면 이, 이 사이트가, 어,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는 엘리트엠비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